아가사 베가. 아가사 베가는 천구백구십칠 년생 어른 배우이며 남미 국가인 베네수엘라에서 태어나고 자랐다. 아가사의 얼굴은 상당히 예쁜 미인형인데 요즘 오지팬들 플랫폼에서 다양한 배우들이 개성있고 톡톡 쏘는 매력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면 아가사는 우리가 옛날에 몰래 잡지나 영상에서 훔쳐보던 고전적인 스타일의 예쁨이라고 할 수 있다. 아가사의 키는 약 백육십삼 센티미터로 남미 출신답게 피부는 살짝 구릿빛이 나며 몸매는 탄력적이면서 굴곡이 예쁘다고 할 수 있고 전반적인 체형과 볼륨감은 섭섭하지 않다.
할아버지, 근데 남미 배우의 장점은 뭔가요?
아주 좋지. 남미배우 특성상 bottom에 삼바가 있지.
아가사의 인터뷰 영상들을 찾아보면 그녀가 상당히 쾌활하고 긍정적임을 알 수 있는데 업계에 데뷔한 장점 중 하나로 촬영하면서 여러 기술과 자극 포인트를 배워서 실제 사생활에서의 합체가 더 풍요로워졌다고 한다. 아가사는 데뷔 초에는 다양한 연출의 작품들을 하였지만 거부감보다는 자신을 아껴가면서 오래 일하기 위해 요즘은 제한된 컨셉의 작품만 한다고 한다. 그래도 우리가 필요한 수준의 다양한 작품은 이미 찍어놔서 잘 찾아보면 문제가 없다. 아가사의 아쉬움점을 꼽으라면 많은 서쪽 배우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인데 경력이나 나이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닌데 눈에 띄게 얼굴과 몸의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있다. 우리 누나 K 화장품 좀 사주고 싶다. 노화 부분이 아쉽긴 해도 초기 영상들을 보면 남미 고유의 풍요롭고 발달된 bottom을 즐길 수 있으니 날이 춥다고 너무 움츠려들지 말고 아가사와 휴지를 마련해 같이 삼바를 쳐보자.
앞으로도 아가사의 화려한 삼바를 기원하며 휴지끈 긴 오빠들 잘 자요.